다 아는 것 같아도 잘 모르고 있는 영도에 숨어있는 이야기들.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피난민들이 급격하게 몰려올 때 휴전이 성립되니까 이제 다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갈 곳이 없어요.
네. 네. 오, 그렇죠. 그분도 다시 뭐 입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피난민 정착촌을 만들어 줬겠네요.
그렇죠. 이제 부산시에서 정착촌을 만들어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소개를 시키려고 그랬는데 안 가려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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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가려고 그러느냐? 피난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영도에서 피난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게 국제시장에 하고 자갈치에 가면 노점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그달 생활비를 조금씩 벌어오고.
일거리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여기는 시내도 가깝고 시장도 있고 부두도 있고.
예. 그렇죠. 예. 걸어서 15분만 나가면 자갈치고 국제시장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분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부두에 나가가지고 그 루핑 조각도 주워오고 포장 박스의 각목도 좀 가져오고 산에서 돌도 좀 주워오고 해가지고 지금 이송도 언덕배기 그 위에다가 덤성덤성 3평짜리 4평짜리 이런 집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강목주소고. 네. 아.
우선 몸만 눕힐 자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비 피하고 학고방을 그렇게 만들어서 살기 시작한 게 지금 흰여울 마을의 시작이다.
예. 그렇지, 학고방. 예, 예. 시초 시작이다.
아,
그랬는데 1959년 9월 17일 추석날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로 큰 태풍이 있었어요.
네, 네.
사라호 태풍이 불어가지고 피난민촌을 완전히 싹 쓸어가 버렸어요.
다 날아가겠네요. 바로 사실 절벽 앞에 지금도 바람이 센데 태풍이 왔어.
그렇죠, 일반이니까. 그렇죠. 예.
근데 집도 뭐 벽돌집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 나무고 천으로 지은 집이니까 뭐 그냥 다 날아가 버리겠는데요.
그렇죠. 예. 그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수재민 돕기 의연금품 모으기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집 지을 수 있는 나무 일부하고 보록고 일부하고를 자재를 지원해 준 거예요, 이제.
예. 예. 건설 자재를 후원을 해주고 그래서 이제 지금의
지금의 흰여울 마을의 골격이 형성이 된 거죠.
그렇죠. 아, 지금의 약간 모습과 유사한 게 됐다.
그렇죠. 유사하게 지어진 거죠.